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구슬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브이, 피씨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매매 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의 쉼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 일 번지 괴산군입니다. 청정 괴산군 괴산읍 외곽 열다섯 가구 정도 거주하는 우리네 시골 작은 마을. 괴산읍내 오 킬로미터 거리에 마을 입구까지 육 미터 포장도로 깔려 있으며 마을 초입 산자락 한편으로 자리한 남향의 햇살 좋은 나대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 백십칠 평이며 건축물은 멸실신고 후 철거해서 현재는 나대지 상태이며 장비로 평탄화하고 들깨를 심어두었는데 너무 어려 잘 안 보이네요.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공사삼 팔삼사 공공사오 연락주세요. 마을 진입로에서 저희 토지로 들어오는 포장도로 포함이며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면 될 듯하고요. 현재 경계는 명확하게 육안으로 구분 가능하지만 정확한 건 경계 측량을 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지목이 농지가 아니라서 농지 전용 부담금 추가 비용 발생 없이 건축 가능한 대지로 매매 금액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며 공기 좋고 한적한 시골에서 주말 주택지나 귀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당한 매물일 듯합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저희 괴산 귀농 귀촌 일 번지는 선 예약 후 답사인 거. 갑자기 오시면 답사로 부재 중일 때가 많아요. 답사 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괴산토지, 괴산임야, 괴산농가주택, 괴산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 귀농 귀촌 일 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